어, 이 작은 몸에 때릴 데가 어디 있다고.
친구는 이름이 뭐야?
조승이요.
몸에 이런 건 혹시 엄마 아빠가 그런 거니?
승희야, 일단 우리 이걸로 갈아입어 볼까?
아이고, 옷이 너무 크네.
아줌마가 데운 우유인데 천천히 마시고 오늘 여기서 자자.
승희 씨, 안에 있어요? 승희 씨, 저 들어가요. 어? 승희 씨? 그 옷은 뭐예요? 어? 말쓰기 지갑이다.
에이씨!
어? 승희 씨! 승희 씨! 아, 어디 간 거야? 도둑이었어?
아, <laughs> 제 얼굴이요? 저는 일, 일 점? 아니, 근데 원래 영 점 하려고 하다가 요즘 조금 그렇게 됐어요. 맞아요. 아, 저는 <laughs> 그래도 제 얼굴로 살래요. 일 점이라고 생각하고는 있는데 그래도 점점 용기를 얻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제 얼굴로 살고 싶어요. <laughs> 어, 근데 우유만이 좋아요. 왜냐면 십억도 있고 <laughs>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우유만이 다정하니까 알거진 좀. <laughs> 안 돼, 안 돼. 어떡해. 아, 저는 진짜 사실 근데 조금 좋았어요. 그러니까 뭔가 제가 사실 엄청 외향형이거든요? <laughs> 엄청 외향형인데 내향, 그 진짜 처음에 낯을 진짜 많이 가려요. 그래서 저를 처음만 보고 지나가시는 분들은 완전 아이인 줄 아, 아셔가지고 근데 이제 조금만 얘기해보면 아니거든요? 근데 그래서 사실 <laughs> 지금 이런 연기 경험이 많지 않아가지고 실제로 지금 쭈글쭈글 거리고 있는데 <laughs> 이게 배역도 쭈글쭈글해서 그래서 약간 나름 편안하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저는 저 자체는 엄청 외향형이지만 약간 한 이십 퍼센트의 내향형이 그나마 저랑 좀 지금 비슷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되게 소심하지만은 마음이 따뜻하고, 어, 주인공을 생각하는 마음이 아주 예쁜 승희라는 캐릭터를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숙생이 전부 미녀입니다만에서 조승희 역할을 맡은 조승희입니다. 이번에 제가 맡은 캐릭터는 어렸을 때 사람한테 엄청 크게 상처를 받고 방황을 하다가 우연한 기회로 남자 주인공의 부모님을 만나게 되어서 이렇게 하숙집에서 생활을 하는 히키코모리입니다. 남자 주인공인 우유만님에게 구원을 받아가지고 넓은 세상을 깨달아가는, 알아가는 캐릭터입니다. 우유만, 빨리 일어나야지. 유마님 부모님이 방을 내줘서 여기서 산 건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배가 좀 찼어요. 주세요. 저한테 소중한 거예요. 건드리지 마세요. 주세요. 소중한 거예요. 저 어제 많이 놀라게 되어서 죄송해요. 저 많이 어렸을 때부터요. 많이 놀라셨죠?